제한 시간은 단 칠 초. 네. 자, 여러분들의 이제 첫인사를 들어볼 텐데요. 누구도 거기서 빠지진 않습니다. 우리 피디님들 포함해서 칠 초 안에 본인 어필, 소개, 그리고 센스까지 보여주는 그런 인사를, 어, 지금도 competition인가요? 자, 많은 분들이 지금 어, 놀란 것 같은데요. 행운을 가리키는 칠 초입니다. 우리 권해봄 피디님부터 칠 초 카운트 들어갑니다.
네, 반갑습니다. 코미디 리벤지로 새로 들어왔, 새로 돌아왔습니다. 네. 권해봄 피디입니다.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끝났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자, 박현석 피디님.
안녕하세요, 박현석 피디입니다. 예, 많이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더 남았어요. 더 쓰세요.
어, 더 남았는데 어, 많이 봐주세요. 네, 끝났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요거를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첫인상 이제 각인입니다. 정말 이분의 인사는 제가 일어나서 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경규 선배님 인사 부탁드립니다.
코미디 리벤지. 야! 야! 야!
끝났습니다. 이경규 씨입니다. 와! 이야, 대박이다. 이렇게 되면 후배분들 정말 부담감이 상당할 텐데. 자, 엄지윤 씨. 엄지윤 씨 준비되셨어요? 네, 시작!
안녕하십니까, 코미디언 엄지윤입니다. 어, 어, 리벤지 흑백요리사보다 잘 될 수 있도록 제가 사비를 털어서 광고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끝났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이창호 씨 들어갑니다. 칠 초 들어갑니다.
No hero, no hero is born, I only be made. 영웅은 태어나는 것이 아니라 만들어지는지, 어떻게 만들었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끝났습니다. 아, 대단합니다. 어, <laughs> 어렵네요. 어떻게, 영웅은 도대체 어떻게 만들어질까요? 자, 이번엔 조훈 씨입니다. 들어갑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웃어 챌린지로 세상에 웃음을 주려다가 쫄딱 망한 개그맨 조훈이라 합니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굉장히 슬픈 인사였어요.
네,
자, 이번에는 등촌동 레이커스의 김용명 씨 갑니다. 칠 초 들어갑니다.
수금, 지화, 목도, 천해, 명. 지구의 웃음이 뭔지 여러분들에게 강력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와, 김용명. 와, 어, 그 다음이 우리 이용진 씨인데 punchline 이용진 씨 시작합니다.
다들 눈 좀 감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 침묵을
끝났습니다. 네. <laughs> 자, 이제 신기루 씨. 어, 침묵으로 끝난 인사인데요. 우리 신기루 씨 칠 초 들어갑니다.
네, 흑백요리사를 이기기 위해서 오늘 의상으로 음식을 준비했습니다. 카레밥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대단합니다. 어, 신기루. 카레밥을 입고 오신 어, 노라조가 너무 놀라겠는데요.
아, 아.
자, 신규진 씨 준비됐나요? 칠 초 들어갑니다.
네. 네, 펀치라인의 신규진입니다. 어, 탁재훈 없이 재밌다라는 거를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헬로 길티 박세미 씨 들어갑니다.
네, 참고로 저희 팀은 어, 촬영이 끝난 후 연락을 끊었어요. 네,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희극인 박세미입니다.
어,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그 이유는 직접 확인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자, 이번에는 집사와 아가씨 만나볼까요? 우리 네, 지유 씨부터 칠 초 들어갑니다.
네, 모든 남성들의 마음을 훔치고 있는 와꾸베리 기절 쌈바리인 김지유입니다.
아, 좋습니다. 김경욱 씨.
야래야래 못 말리는 코미디 리벤지 다나카의 기획자 개그맨 김경욱입니다. 반갑습니다.
잘 썼어요. 송하빈 씨 칠 초 들어갑니다.
네, 안녕하세요. 스탠드업 코미디언 송하빈입니다. 춘봉이, 첨지, 고양이, 추룩간 열심히 벌었습니다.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아, 대단합니다. 다 잘 썼어요. 자, 이선민 씨.
어두운 마왕의 그림자를 몰아내자. 어두운 원숭이의 그림자를 몰아내고 부활했습니다.
와! 곽범 씨 칠 초 들어갑니다.
이제야 나 태어난 그 이유를.
네, 감사합니다. 자, 이제 <laughs> 이재율, 어, 여기 지금 또 장르가 바뀌고 있는데 이재율 씨 칠 초 들어갑니다.
아, 서영락 대리. 안녕하세요. 영화배우 차승원입니다. 이번에 새로 나온 영화 전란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야, 정말 잊지도 않고 또 왔네요. 차승원 씨가 또 왔어요. 예.
전란.
자, 네. 자, 이상준 씨 칠 초 들어갑니다.
네, 어, 세상에는 그 웃음과 울음의 양이 같다고 합니다. 예, 누군가 울어야 한다면 누군가는 웃어야.
네, 끝났습니다. 어, 이렇게 명언들을 준비해 오신 분들이 계세요. 네, 누가 웃고 누가 울까요? 박나래 씨 기대됩니다. 칠 초 들어갑니다.
고, 메, 디, 리.
예, 끝났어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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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황제성 씨, 황제성 씨, 아, 지금 oh my god인데요. 자, 황제성 씨 칠 초 들어갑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서울 사는 수현이, 수지, 애비 황제성입니다. 저
네, 끝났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아, 마지막 인사가 구토와 함께 끝이 났는데요. 아, 진짜 순발력들이, 아, 어떻게 칠 초를 이렇게 완벽하게 쓸 수 있습니까? 대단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